팔십삼 번 스타트 갑니다. 자, 팔십삼 번. 자, 쟤를 인수분해하래요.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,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 플러스 이십일이야. 자, 얘 인수분해를 하시면요.
X 마이너스
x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사 플러스 이십일. 얘하고 얘 전개, 얘하고 얘 전개하면 되겠다.
네.
자, 전개 다시 갈까요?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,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십일. 얘를 t로 치환하시면요. t 마이너스 십이, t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십일. 한 번 더. t제곱 마이너스 십사 티 플러스 얼마?
이, 사십,
이십, 이십사, 이십사면 사십오.
사십오요.
자, 그리고 t 대신 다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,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구. 끝났죠?
네.
음. 자, 그 다음 팔십칠 번. 자, 얘는요. x의 네 제곱 플러스 육십사야. 완전 제곱으로 고치려고 봤더니 팔의 제곱이야. 그러면 팔이 십육 플러스 십육 엑스 제곱이 있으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 제곱을 해주면 얘는 뭘로 인수분해가 되니? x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 마이너스 제 사 엑스의 제곱 더해주고 빼준 거야.
음, 네.
그럼 얘는요, 다시 x제곱 플러스 팔 플러스 사 엑스, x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사 엑스. 얘는 나와 있으니까 큐엑스는 얘가 큐엑스. 이 대입하시면 되죠.
네.
자, 얘도 마찬가지. 다시 한 번 더 가로 전개를 먼저 합니다. 구십이 번. A 제곱. 근데 내림차순으로 어차피 가야 돼요. 일단 하자. B 마이너스 A 제곱 C 마이너스 B 제곱 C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A 마이너스 플러스 비씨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씨가 나왔네요.
네.
그러면 너희들이 해야 되는 거는 뭘로다가 묶어줄 거냐 하면, 자, A 제곱 내림차순 갈 거야. B 마이너스 C의 A 제곱, A 있는 놈 맞아요?
네.
A가 얘 말고도 얘도 있네요.
네.
그러면 마이너스 묶어주면 B 마이너스 C의 제곱에 A 나오네요.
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. 완전 제곱.
네.
그 다음 얘와 얘에서 마이너스 비씨 묶으면 B 마이너스 C. B 마이너스 C 다시 묶을 수 있네요. 나머지 A제곱 마이너스 뭐 있니? B 마이너스 C 하나 남았고 A 마이너스 비씨. 그럼 얘 마이너스 B 플러스 C 하면 되네요. B 마이너스 C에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C. 끝났죠? 그렇게 찾으시면 됩니다. 여러분 요거, 요거까지 해서.